안녕하세요. 완전합격 제과제빵 김창석입니다. 오늘은 음, 반죽의 목적 세 번째 어, 반죽의 숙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의 숙성은 어, 첫 번째 숙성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두 번째 숙성의 방식, 어, 세 번째는 반죽 숙성 정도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죽의 숙성이라 함은 반죽의 분해를 가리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반죽의 분해는 약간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죽을 분해시켜서 반죽이 잘 늘어나게 하는 그러한 것도 숙성이라고 하고, 반죽을 많이 분해시켜서 소화 흡수율을 좋게 하는 것도 숙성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즉 이제 반죽의 숙성이라 함은 분해를 가리키고 분해의 정도에 따라서 단순한 반죽의 이게 신장성을 극대화시키고 그 신장성의 극대화는 완제품의 볼륨, 부피감을 극대화시키는 쪽에 가벼운 숙성, 좀 가볍다기보다는 약간 덜 된, 약간 적은 뭐 이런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 숙성이 있는가 하면 숙성을 좀 많이 시켜서 어, 많이 진행을 시켜서 단백질이 이제 분해가 되고 그것이 반죽이 끊어지, 어, 반죽에 끊어지고 그래서 신장성이 좀 부족해지는 정도까지 숙성을 시켜서 어, 빵의 완제품에 있어서의 볼륨을 작게 만드는, 그러나 어, 볼륨은 작다 할지라도 소화 흡수는 잘 되는 이런 숙성도 있겠습니다. 자, 숙성의 정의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반죽의 숙성이란 반죽의 분해를 가리키고 분해의 정도에 따라서 반죽의 연화, 반죽을 부드럽게 해서 신장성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까지, 혹은 반죽의 분해를 많이 시켜서 소화 흡수가 좋게 되게 하는 정도까지, 그러면 이제 완제품이 작아지는 이런, 이러한 것을 숙성이라 한다. 자, 숙성의 방식입니다. 숙성의 방식은 세 가지가 있죠. 어, 기계적인 숙성, 어, 기계적인 숙성을 다른 말로 물리적 숙성이라고도 합니다. 어, 기계적 숙성, 화학적 숙성, 생화학적 숙성. 그래서 이제 기계적 숙성, 믹싱이라 함은 어, 기계적 숙성이 해당되겠습니다. 기계적 숙성. 그래서 이 기계적 숙성은 어, 화학적 숙성과 어, 생화학적 숙성과 같은 이제 아, 밀가루 단백질 반죽의 분해, 어, 분해는 분해라고 하는 부분은 같지만은 분해 정도적 정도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도의 차이에 있어서 그 정도의 차이, 그런 정도의 차이가 그 화학적이라든지 생화학적보다는 이제 분해가 많이 되진 않고, 아, 기계적으로 많이 분해를 시켰다 할지라도, 어, 그렇게 이제 소화 흡수가 완벽해질 수는 없다라는 것. 아, 소화 흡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의 최고의 숙성, 분해, 숙성 방식, 분해 방식은 역시 생, 그 생화학적이 되겠습니다. 소화 흡수라는 관점에서. 그래서 숙성의 방식은, 아, 반죽에 있어서는 물리적, 기계적 숙성을 하는 방법이다. 자, 그럼 이런, 예, 기계적 숙성을 이용한 제빵법이 있습니다. 아, 기본 과정에서, 어, 충분히 기본 과정이라 함은, 어, 자격증 대비반에 나오는, 자, 자격증 대비에 나오는, 어, 즉 이제 완전합격 제과제빵 이론책에 보면 찰리우드 제빵법이라는 게 있죠. 이 찰리우드 제빵법이 기계적 믹스, 기계적인 숙성의 대표적인, 아, 제조법이고요. 그리고 또 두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노타임 반죽법. 노타임 반죽법에는 이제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지만, 예, 일반 표준 스트레이트법보다는 믹싱을 좀 많이 하죠. 그리고 비상 스트레이트법, 이러한 것들이 기계적인 숙성을 이용해서 반, 어, 그 생화학적 숙성 시간인 일 차 발효 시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의 공정을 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숙성이라고 하는 것, 숙성의 방식에 있어서 기계적 숙성을 이용한 이런 제조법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제 숙성 정도의 선택이 되겠습니다. 방금 얘기했듯이 숙성 정도를 얼만큼 시킬 것이냐. 이것은 이제 기계적인 물리적인 숙성인데 이것은 일 차 발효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일 차 발효는 즉 생화학적 숙성이 되겠죠. 혹은 화학적 숙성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발효 시간을 단축시키고자 한다면 기계적 숙성, 화학적 숙성은 이제 별도로 하고 기계적 숙성을 많이 시키면 시킬수록 생화학적 숙성 시간인 일 차 발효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방금 얘기했던 찰리우드 제빵법이라든지 노타임 반죽법이라든지 비상 스트레이트법이 바로 기계적인 숙성을 많이 시켜서 결과적으로 일 차 발효 시간을 줄이고 일 차 발효 시간을 줄임으로 해서 생산성을 극대화시키는, 이 생산성의 극대화라는 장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기계적 숙성을 많이 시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가볍고 부드러우면서 식빵의 경우 닭 속혈처럼 찢어지는 그런, 어, 상태의 반죽을, 어, 반죽을 만들어서 이제 완제품을 표현할 수, 완제품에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계적, 기계적인 숙성이라고 하는 것은 생화학적 숙성이라는 이름이 생화학적, 화학적 숙성과 이름이 같다 할지라도 숙성 정도의 차이에 의해서 완제품에 부여되는 특징은 다르다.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로 해서 어, 반죽의 목적 세 가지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세 가지 잘 기억하고 계시죠? 그 중에 마지막 번째를 오늘 강의함으로써 반죽은 끝났습니다. 다음 강에서 발효에 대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